때는 비가 좀 내려서 오시는 길이 그렇게 쉽지 않았었는데 2회 때는 또 이 근처에서 행사가 좀 열리고 있어서 오시는 길이 또 쉽지가 않네요. 모든 게 너무 쉽고 너무 순탄하면 그것이 죽음으로 가는 길이겠습니까? 네, 어려운 길을 어떻게 저희가 지혜롭게 헤쳐나가야 될 건가 하는 게 숙제고 저희가 가야 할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도 그래서 너무 무겁지만은 않게 직접 죽음에 대한 경험과 느낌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웰다잉 시민운동을 대표해서 최열 공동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모셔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보통 다른 분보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도 있고 또 전문성을 가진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시민운동이라는 것은 어떻든 운동을 통해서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도록 하고 또 그것이 정부의 정책에 반영이 돼서 실제로 웰다잉 시민운동이 제도에서도 충분히 정책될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또 직접 출연해 주시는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편하게 앉으셔서 저희 오늘 좀 길게 얘기를 좀 <laughs> 해봐야 되니까요. 나이 들어 마주하는 나의 삶과 죽음 오늘 이야기 좀 나누겠습니다. 먼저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면 김영자 회장님은 이제 역대 최장수 환경부 장관으로서 또 여성들의 어떤 유리천장을 깨는 일을 주로 쭉 해오셨는데 현재는 한국여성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한국 과학기술단체 총연합.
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회장님을 또 맡고 계시고 호스피스 완화의료 국민본부의 공동대표.
그거는 제가 2015년 3월부터 해서 국회에서 호스피스 법이 통과된 다음에는 활동을 국민본부 활동은 접었습니다.
네. 네. 아, 그 활동을 이제 끝내셨군요.
네.
그 활동을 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셨어요?
네. 제가 국회에서 바이오 경제 포럼이라는 걸 하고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우리나라가 연명의료에 의존을 하면서
네.
법이 완화의료 할 수 있는 법이 통과되지가 않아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다.
네. 조금만 마이크를 가까이 더. 예.
그러니까 암 환자 중에 극히 일부만 호스피스 병동을 이용할 수가 있어서 선진국에 비해서 매우 제도상으로 개선이 시급하다 하는 얘기를 듣고 안 되겠다 해서 호스피스 국민본부를 2015년 3월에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자, 지금 또 국회의원 활동도 한 8년여 하셨지만 작가로 호칭받기를 원하셔서 오늘은 김홍신 작가님 이렇게 저희가 <laughs> 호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로 죽고 싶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거로 알고 있는데, 김홍신 작가님이 2004년도에 부인과 사별을 하셨죠.
네, 예.
네, 벌써 지금 한 15년 정도 시간이 흘렀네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그때 정말 어떻게 배우자를 잃는 게 자기 인생에서 가장 큰 아픔이다라는 그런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직접 겪어보시면서 이 죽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지 않았을까.
예, 죽음에 관해서 많이 생각했는데, 이제 지금도 제 나이쯤 되면은 귀신에게 시비를 걸어도 괜찮은 나이거든요. 예,
100세의 시대인데 70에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laughs>
근데 이제 잘 죽는 것이 이제 중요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죽음이 없다면 잘 살 필요도 없고 행복할 필요도 없거든요.
네.
늘 살아있을 거니까. 그 다음에 죽음이 없다면 종교, 철학, 역사 같은 인문학도 할 필요가 없어요.
아.
근데 옆에서 이제 죽어가는 사람을 들여다볼 때 느낌이 뭐냐면, 결혼해서 살 때는요, 그 사람이 그렇게 소중하다는 생각이 없어요.
그렇군요. 그쵸. 물과 같은 거죠, 뭐.
근데
예.
그 사람이 딱 죽으면 그때부터 아, 그 사람의 존재 가치가 얼마나 소중했던가. 그러니까 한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결국 도서관 하나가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런 것이죠. 그만큼 인간이 그 지구상에서 가장 존엄한 존재라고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제 더 가슴이 이렇게 미어지는 것은 스스로 내가 죽을 거 뻔히 알거든요. 근데 그렇게 쉽게 안 죽을 것 같은 느낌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실제는 죽을 거거든요. 근데 그만큼 자기 자신을 빨리 죽지 않을 거라고 하는 생각들을 갖고 사니까 지금 즐기고 행복하고 잘 놀고 해야 되는데 그걸 자꾸 놓치는 것 같아요. 뒤로 미루죠. 그것이 더 큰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그 2004년도에 그러면 그 부인과 사별하셨을 때 그 당시 국회의원 예.
아니요. 국회의원을 제가 6개월을 남겨놓고
끝나셨죠. 그때.
남겨놓고.
국회의원을 사표를 냈어요.
네.
아.
사표를 내고 그 선거운동 중에 아내가 죽었거든요.
네.
그런데 죽고 나서 한 달 좀 안 됐을 거예요. 제가 아내 전화번호가 입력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 전화를 한번 걸어봤어요. 사람이 죽었는데도 걸어봤더니 거기서 여성이 안내를 하는데 이 번호는 없는 전화입니다.
어머. 어. 번호는
이렇게 딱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없다는 것이 물론 사라진 건 아니에요.
어.
형체만 바뀌었을 뿐이죠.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가루가 되었든지 흙이 되었든지 이렇게 바뀌었을 뿐이죠.
어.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 저도 이제 오래지 않아서 형체가 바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바뀌기 전에 잘 살자, 의미 있게 살자, 그 다음에 무엇인가 남에게 보탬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조금이라도 기쁨을 준 사람으로 살자, 이제 이런 각오를 하게 되는데요.
네. 음. 음.
말은 쉬운데
참 어렵지 않습니까?
쉽지 않아요.
예.
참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어디 가서 죽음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해요. 나 죽었을 때 울지 말아달라. 그 다음에
아.
평상복을 입고
와달라?
음악을, 경쾌한 음악을 틀고, 그렇게 하고 맛있는 술을 대접하고 그렇게 달라.
예. 어.
말은 그렇게 하는데 돌아서고 나면은 내가 제정신일까? <laughs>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돼요. 그러니까 죽음을 앞에 놓고 변덕스럽지 않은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예. 그러면은 김영자 대표께서는 혹시 어떤 죽음을 직접 가까이에서 좀 목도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
물론 부모님 그런데
예. 부모님, 그렇죠.
아버님이 이제 70년대 일찍이 돌아가셨는데요.
음.
제일 받아들일 수 없는 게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계속 먹고 잠자고 평상적인 생활을 하는가, 내가.
음. 음.
그게 받아들여지지가 않더라고요.
맞아요.
음,
어떻게 이렇게 평상처럼.
음. 나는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가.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죽음을 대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먹고 있는가 하는 게 좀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음. 음. 그런 죄책감에 많이 시달리게 되죠. 예.
70년대, 80년대인데 제 주제가 화장이었어요.
화장.
네.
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좀 과학적인 접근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사람 사는 땅도 없는데 어떻게 죽은 사람에게 이런 땅을 지금 계속 한다는 게 이게 과연 이게 조화인가
음. 아, 그런 논조들이 많았죠. 맞는 것인가. 음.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화장을 해야 된다라는 걸 썼어요. 제가 그런 분야 전문가도 아닌데 그냥 생활인으로서 화장을 썼던 게 80년대 기억이 나거든요.
음.
음,
근데 정작 그 화장을 하는 장면을 보고 그 다음에 몇 시간 뒤에 이렇게 나와서 쟤를 보니까 아, 정말 인생이 허망한 거다.
보시니까. 음. 네.
그런 생각이 드는 한편으로 그렇기 때문에 정말 더 열심히 살아야 되는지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음,
제가 이제 과학자 배경이니까요.
예,
그리고 제가 인용했던 게 뭐가 있냐면 우주의 나이가 138억 년이거든요.
그렇죠.
그중에 지구의 나이는 45억 년이거든요.
젊네요.
우주 나이에 비하면, 지구 나이에 비하면 인간 생명 100년. 이거 정말 티끌도 안 되잖아요.
하루살이 같이 같아요.
미세먼지도 안 되잖아요.
<laughs> 그러네요.
그래서 참 그 유한과 무한 사이 이제 그런 것도 느끼게 되고
아.
음,
좀
지금 과학을 얘기하시지만 상당히 큰 주제들을 지금 던져주셨거든요.
예.
화두를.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있어요.
예.
그 인생이 고달프고 힘들고 배고프고 근심 걱정이 많은 사람은 인생이 너무 길어요.
예. 음.
길고 그다음에 이제 나이를 먹어 보면은 인생이 너무 짧아요.
네.
그리고 지나고 보면은 이제 나이 든 분들이 후회가 특히 한국 사회에서
음.
그 한국인들이 이제 그 평균 수명이 늘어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남녀 평균 합하면은 지금 아마 82점 몇 세일 거예요.
예.
합하면. 근데 한국인은요, 죽기 전에 한 10여 년간 전부 병자로 살아요.
네.
병자로 살아요. 그리고 몇 년 전에 대한민국의 의약품 총소비량이 무려 1년에 20조 원이나 돼요.
이야.
그래서 여행 가서 보시면 알지만 한국인들은 밥 먹고 나면은 약을 한 주먹씩 먹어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던 이유가 뭐냐면 한국인은 절박하고 애절하고 너무 없던 나라, 배고픈 나라였기 때문에 공부하느라고 직장만 아이 기르느라고 또 밀려나지 않으려고 애절하게 산 세월이 너무 길어요.
음. 음.
그래서 애달픈 그 가슴을 안고 사는 민족이거든요. 그런 걸 생각한다면 한국인은 대개 늙어서 그때 할 뻔했는데, 해야 했는데, 할 걸 그랬는데 이런 후회를 너무 많이 해요.
아.
그래서 지금부터 잘 죽으려면, 그러니까 안 죽을 자신이 있으면은 그냥 살아도 돼요.
예. 그런 자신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죽는다는 거를 명백하게 인식한다면 지금부터 삶의 방법을 바꾸셔야 돼요.
음.
지금부터.
네.
그러니까 제가 늘 하는 얘기 중에 인생은 정답이 없어요.
음.
명답을 찾아야 되는데 인생의 명답을 한마디로 딱 줄여서 얘기하면은 한 번밖에 못 살고 이게 마지막이기 때문에 잘 놀다 가지 않으면 불법입니다.
<laughs> 그 참 어렵네요. 정답은 없고 명답만 있으니 잘 논다는 건 또 뭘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잘 죽는다는 것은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살아있는 동안 비교적 건강하고 그다음에 비교적 재미있고 남들에게 그 사람이 죽었을 때 아, 참 아쉽다.
음. 음. 음.
그런 소리를 듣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지 않느냐.
음.
그런 뜻이죠.
이야, 참 어렵네요.
예, 말씀하신 대로
네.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비해서 아프면서 오래 살아요. 한국은 웰빙에 초점을 맞추지 웰다잉에 대한 관념이 없다 이거예요.
음. 예.
그저 살아야 되니까 뭐 보릿고개도 넘어야 했고 그래서 이제는 정말 선진사회로 가면서 어떻게 고령사회가 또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사회로 진입한 나라 대한민국.
그렇죠. 가고 있죠. 네.
또 동시에 가장 빠르게
가고 있죠.
저출산의 늪에 빠지고 있는 나라.
음.
이 두 가지가 겹친다는 게 앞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는 사실 정말 굉장히 큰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well dying. 그래야 사회가 좀 덜 불행할 것 같거든요.
음. 예.
제가 이제 해마다 그 한 40년째 거의 의료봉사를 다니는데요.
아.
시골 농촌에 가보면은 대체 할머니들이 한 70%, 할아버지가 한 30%밖에 안 돼요.
음. 그렇죠.
잘 웃고 농담을 하고 장난기가 많은 분들을 보면은 건강해요.
음. 네. 아.
아, 그리고 근데 이제 그냥 가만히 그냥 가고 표정이 좀 어둡고 그다음에 말도 별로 없고 이런 분들이 보면 대개 병이 깊어요.
예. 예. 어.
그런 걸 보면은 평소에 그러니까 잔병 치레를 큰 병 치레를 하지 않으려면 평소에 이게 좀 이렇게 잘 농담도 하고 잘 어울리고 즐기는 사람들, 그다음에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비교적 건강하게 산다라는 걸 느끼게 되거든요.
음. 음. 어.
제가 행복 연구에 관심이 있어가지고요. 제가 뭐 강연하고 이러다 보면 지속가능 발전 뭐 이런 거 하다 보면 행복하게 사는 사람의 특징, 가장 큰 게 무엇이었냐 하면은 관계성,
예. 예. 솔깃한 거예요.
음,
관계, 소속.
인연.
그러니까 영어로 belonging이라고 얘기하고 relationship.
네. 예.
그러니까 관계성하고 belonging.
어딘가에 소속돼 있는.
그러니까 예, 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네. 뭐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가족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작은 지역 사회일 수도 있고 큰 공동체, 직장.
네. 공동체. 네. 음.
거기에서 얼마나 그 소속감을 갖고 애착을 갖고 그런 걸 갖고 그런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면서 살았느냐.
음. 네.
관계가 최고더라고요. 저도 하나 꼭 지키려고 하는 게 하루에 하나 이상씩 내보내자.
음. 아, 네.
이거요. 하루에 하나 이상씩.
하나 이상씩.
예, 하나 이상씩.
예.
그래서 많이 내보내면 시원해요.
음.
내보낸다는 게 쓰레기로 보내는 게 아니라 쓸 수 있는 상태에서 나눠야 가치가 있는 거죠.
네. 아, 나누어 주겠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예.
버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버리는 게 아니지.
음.
버리는 건 쓰레기 많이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내보낸다, 나눈다.
음.
그거를 꼭 지켜야 된다. 이 생각을 제일 금년에는 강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오늘은 냉장고에 있는 거 이제 또 출장을 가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쉬고 그러거든요.
네. 음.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관리실에 갔다가 혹시 괜찮으시면 드시라고.
예. 예.
그거는 아주 쉬운 거죠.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항상 그게 꽂혀 있는데 이게 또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걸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어느 것이 누구에 맞을까 이제 이런 것도 그게 마음이 쓰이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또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음. 음. 필요한 사람에게 줘야 되니까. 음.
그리고 준다는 게 또 잘못 주면은 결례가 될 수도 있고,
네.
기분 나빠할 수 있죠.
근데 마침 제일 만만한 제자 그룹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갖다가 주고 쓸 수 있는 건 쓰고 나머지는 그게 혹시 더 필요한데 교회를 또 많이 하거든요.
예. 음.
음, 음,
음음.
잘 아니까 루트가 있으니까
음.
예.
그렇다고 제가 대단히 큰 거를 계속 내고 다닌다 뜻은 아니고요.
뭐가 많은 것 같아서 옆에 가 있어야 되나. 네.
아.
옷이니 이런 것들.
아.
그래서 이걸 내가 살아있을 때 다 비우고 가야 된다 하는 그 강박관념이 하나 지금 걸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네. 음. 네.
<laughs>
근데 지금은 그 회장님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버린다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김훈 작가랑 비슷하게. 네. 네.
저도 이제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음.
했는데 이게 안 돼요.
음.
말처럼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예, 어떤 경우는 이제 버리고 나면은 꼭 쓸 데가 생겨요, 이게.
<laughs> 주로 책이 그렇잖아요.
없으면은 꼭 이게, 아, 그때 왜 줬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최근에는 그 더 버릴 수 없는 것이 그 이제 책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문학관 생기니까 제가 쓴 원고들이나 그 메모들을 갖다 보관해야 되잖아요.
<laughs> 네. 예. 예.
그러니까 그전 같으면 이렇게 버리던 걸 이렇게 챙기게 돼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한 2, 3년, 3년 전까지만 해도 만년필을 1년에 한두 자루씩 이렇게 이제 그 장애인 돕기라든지 이런 데 내놨거든요.
망가지니까 아. 아 예.
근데 지금은 안 내놔요. 그게 뭐냐면은, 문학관 생기니까 갖다 보관을 해야 돼.
어.
진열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버려야지 하다가 이건 아니지 하고 이렇게 자꾸 모으게 돼요.
어. 예.
근데 거꾸로 되는 거죠.
거꾸로 <laughs> 네. 생활 속에서 뭔가를 좀 줄여나가는 거 이제 김훈 작가의 얘기에서 이제 두 분도 공감하시는 부분이었는데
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많군요.
나이가 드시면.
예.
네.
또 이 삶의 어떤 마무리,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해서 실천할 그런 것으로는 다른 걸 또 어떤 걸 제시하실 수 있을까요? 해보려고 노력하고 계시는 건.
그저 베풀어라, 베풀어라.
베풀어라.
네, 베풀어라.
네.
그게 마지막 가기 전에 제일 중요한 삶의 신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가져봤자 움켜쥐려고 해봤자 움켜쥐지도 않는 것이고 움켜쥔다고 해서 그게
음.
소중한 가치로 남는 것도 아니고 재산이 많다고 해서 거기에 행복이 비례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오히려 베푸는 데서 굉장히 어떤 엔돌핀이 도는 것 같아요.
지금 그 나이 이야기를 하시니까요.
더 올려야 되겠네요, 저희가.
제 선배 되시는 분이 그 후배랑 어디를 가서 밥을 먹는데 인사를 하니까 몇 살이냐고 그랬더니 66살입니다 그랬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랬더니 제 선배가 2년 선배가 아, 참 새살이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걸 보면서 아, 이게 나이 들면은 그 불과 몇 살 차이가 그렇게 소중하구나.
음.
그럼 그 몇 살 차이가 소중하다는 얘기는 그 나이를 들수록 건강하게 잘 살아야겠다는 그 결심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데 잘 산다는 것은 결국 육신이요. 육신을, 그러니까 스포츠를 보세요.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몸을 괴롭혀서 조금 괴롭혀서 건강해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도 영혼도 좀 괴롭혀야 이렇게 행복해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아.
세계적으로 경향을 보면 선진국은 웰다잉에 관심이 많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네.
개도국은 먹고 사는 게 급하니까 웰빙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웰다잉이 발등의 불처럼 닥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초고령화로 지금 가는 길이니까요.
네. 가고 있고.
근데 제가 지금 치매 말씀도 나오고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요. 이 노화에 대한 과학 이론에서 지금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근감소증입니다.
근육의 감소를, 감소.
근육의 감소, 근감소증.
어,
그 노화 과학에서 지금 과학이 발전하면서 마음대로 먹고 살은 안 찌게 한다 이런 약도 개발이 되고 있고요. 온갖 거 다 하고 있는데 단 한 가지 못하는 것이 근육 감퇴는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 하는 거거든요. 근육감소증.
의료적으로 안 되는 거군요.
그거는 약으로 해결이 안 된다는 게 지금까지의 연구 결과입니다.
음, 네.
그런데 다 살고 보니까 아, 근육이 이렇게 중요했구나 하는 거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 노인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고령화되면서 그 질병의 근원이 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다 이거죠.
<laughs> 예. 아, 음.
제가 그 한참 때 국회에 있어서 기초생활보장법을 제가 만들었는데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예산이 많이 들어간다고 반대를 했어요. 근데 기초생활 보장법은 이제 보호법에서 보장을 해주는 법으로 바꿨거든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국가가 개인의 아픔을 그 경제가 좋아지면은 복지 차원에서 병원을 가서 이게 병 치료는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픔은 해결 못해요. 통증은. 그죠? 그건 본인이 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려면은 본인이 말하자면 이제 운동을 비롯해서 식습관, 그 다음에 이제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좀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 사람들을 움직이게 만들고 근육 속에서 NK세포가 많이 나오니까 근육을 보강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평소에 운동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즐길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치료만 해결해주면 안 된다는 사실이죠.
오늘 함께해 주신 소감만 끝으로 한 말씀씩 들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어떠세요? 이렇게 죽음에 대해서 얘기해 보시니까.
저는 아무튼 호스피스 완화의료법이 우리나라에서 통과됐고, 그리고 이제 점차 점진적으로 지금 분명히 나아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네. 네, 나아지고 있죠.
그래서 그 운동에 오랫동안 참여해 주신 분들이 결국 또 웰다잉까지 이렇게 만드신 자리에 제가 오래간만에 다시 등장을 한 것에 대해서 무한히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이렇게 살다 보니까 그 글쟁이가 이렇게 머릿속이 복잡한 존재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너무 많이, 아니, 아닙니다.
근데 하나도 안 늙으셨어요. <laughs>
겉만 멀쩡한 겁니다. 이렇게 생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자꾸 이제 불면증도 앓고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인생에 대해서 겁도 나고 근심 걱정도 많거든요. 근데 밖에 나가서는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저는 잘 안 돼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하나만이라도 좀 생각했으면 좋아요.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것만 으로도 나는 기적을 일군 거 아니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를 좀 다독거리며 그렇게 산다면 그것이 곧 웰다잉이고 그것이 곧 그 사람의 지혜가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음,
오늘 오신 분들이야 뭐 여기 오실 정도면 다 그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 앉아서 이렇게 여러분의 기를 제가 받아가서 오늘 행복합니다.
음, 그렇죠. 음,
고맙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시니어 토크콘서트 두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